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벵을 열 건데요. 엄청 많아요. 그래서 빨리빨리 소개할게요. 이거는 빼빼로 만들기, 빼빼로 만들기, 녹차 케이크 만들기, 바닐라 케이크 만들기, 떡볶이 만들기, 떡볶이 만들기, 오므라이스란다. 핫도그 만들기, 초코칩 만들기, 초코칩 만들기, 오므라이스 만들기 이렇게 있어요. 이게 총 10개예요. 그래서 미니어처 뽑을 사람은 10명을 뽑을 거예요. 빼빼로 만들기, 케이크 만들기, 떡볶이 만들기, 핫도그 만들기, 초코칩 만들기, 오므라이스 만들기 이렇게 있어요. 그 다음에는 이거는 딸기 네리랑 초코네리랑 네로네로 버블 드링크 있어요. 이거는 먹을 수 있고 먹는 물 넣어야 되고요. 엄청 맛있어요. 이거 600원 아니고 파는 게 아니라 제가 드리는 거예요. 그 사람한테 우편으로. 이렇게 이거 3개는 못 먹고 이거는 먹을 수 있어요. 덤 소개할게요. 덤이에요. 이게. 이건 바로 팬인 사람만 일단 이거는 재료들. 가루 있어요. 가루 다 각자 다 달라요. 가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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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점, 천점. 이거는 구슬 포인트랑 소스랑 마카롱 만들기, 꾸미는 거, 빼빼로 같은 거. 이거는 토핑 믹스. 이거는 지퍼팩. 지퍼팩이 아니라 그냥 찍찍 붙이는 거예요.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이거는 콘치즈 그런 거 만들 때 사용할 거예요. 덤 갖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로 이렇게 하고요. 갖기 싫으면 대세 덤 안 적어도 되고요. 이거는 바로 팬인 사람만 줄 거예요. B1A4. 저 B1A4 팬도 아니고 인피니트, 비스트 그런 거 다 팬 아니에요. 죄송하지만 저 팬 없어요. 그리고 제가 그거 다는 그거 설명할게요. 양식 같은 거. 이름, 나이랑 성별, 13녀 이렇게 아니면 13남. <clears throat> 톡 아이디 갖고 싶은 거. 톡 아이디 꼭 적어야지 제가 당첨됐다고 말할 수 있어요. 동영상으로 올릴 거지만 갖고 싶은 이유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돼요. 그리고 적으면 근데 뭔가 좀 더 좋겠죠? 플러스 5점. 우편으로 보내거나 아니면 택배 그런 거 배송비 다 제가 낼 거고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20명 정도한테 드릴 수 있어요. 많이 드릴 수 있어요.
그리고 홍보, 구독, 좋아요 꼭 하신 거 제가 보고 할 거예요. 홍보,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홍보를 엄청 많이 해주시면 제가 이거 당첨 엄청 될 수 있게 난이도가 엄청 높겠죠? 그리고 뭐 이렇게 하고 몇 개 있냐면 총 합쳐서 15개가 있어요. 근데 왜 20명이냐면요. 제가 따로 준비한 선물이 있어서 당첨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따로 이렇게 한 게 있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